자, 마가복음 35번째 오병이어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주에 우리가 오병이어 첫 번째 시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래서 그 원리 첫 번째가 공급의 DNA가 우리 가운데 있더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주라고 하는 것은 명령형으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요구했죠. 근데 제자들은 가지고 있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줄 수 있습니까? 예수님도 분명히 제자들이 아무것도 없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 수만 명의 사람을 어떻게 먹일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 제자들이 정말 주고 있죠. 너희가 먹을 걸 주라? 그리고 제자들은 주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소유가 있고 없고의 그 여부가 주고 못 주고 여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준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무엇으로 전개되냐면 믿음의 문제라 그랬죠. 그러니까 주는 것은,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우리 일생 동안 우리의 사명은 뭐냐면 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주는 것. 그래서 소유에 있지 않고 주는 것이 있다. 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믿음을 가진 자의 풍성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가진 거 없었죠. 그 소유적인 개념에서는. 그러나 이제 오늘 나옵니다만 그 위대한 식사 기도, 위대한 축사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 벌어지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시간 그래서 뭐냐면 예수님의 위대한 식기도, 뭐 간단한 식기도지만 조금 좀 무게 있게 얘기한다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축사입니다. 감사의 기도예요. 그러니까 감사할 것은 뭐밖에 없었죠? 뭐 여기 작은 쿠키 하나 있는데 그 수만 명이 먹을 수 있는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만 명 먹지 못해요. 그러나 이 떡 5개의 물고기 2마리를 헌신했을 때, 섬겼을 때, 즉 그 어린아이가 아마 가족의 도시락이었겠죠. 그것을 섬겼을 때 이미 그 안에는 뭐예요? 수만 명이 먹고도 남을 풍성함이 그 안에 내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쇼가 아니에요. 쇼가 아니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 원리를 얘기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 원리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빈곤한 사람들, 그 당시에 가장 하층민들이 모여 있었겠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그들에게 공급하시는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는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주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누구나 풍성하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예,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떻게 됐죠? 모든 사람이 먹고 12광주리는 남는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나라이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오늘 두 번째, 그런 면에서 예수님의 위대한 식기도가 왜 중요하냐? 이 식기도 왜 중요한지, 지난번에 본문 전체 읽었으므로 오늘은 전체 읽지 않고 예수님께서 이제 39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자, 39절에 6장 39절이죠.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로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그러니까 뭐 여기서 남자면 성인, 유대 나이로 18세죠. 18세 이상의 남자들이 5,000명이면 그와 연결된 가족이 곱하기 4만 해도 2만 명이 넘죠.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먹었다는 거죠. 12바구니라고 하는 것은 물론 12바구니일 수도 있지만 상징적입니다. 그러니까 12, 10이라고 하는 건 완전한 숫자죠. 완전하게 사람들이 먹고 배불리고 풍성했고 또 그때 못 먹은 사람들, 나중에 온 사람들 다 먹어서 그래서 먹는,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것에서 차별이나 차등이나 구분이 없었다는 거예요. 누구나 그것을 함께 먹을 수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제 우리가 초점에 봐야 될 건 뭐냐면 예수님이 기도하시기 전에 한 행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식기도 축사. 그러니까 축사는 뭐냐면 이제 감사기도인 거죠. 예수님의 축사가 나오는데 감사기도. 네. 감사기도를 하세요. 근데 감사기도를 할 때 이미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무질서하기 때문에 무질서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그룹으로 나누어지게 앉히십니다. 근데 지금 그룹으로 나누어져서 앉혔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가진 것 아무것도 없었을 때 예수님이 그렇게 앉히십니다. 자, 그리고 지금 있는 건 뭐죠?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건 뭐냐면 오병이어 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요. 자, 이걸 가지고 예수님이 그대로 앉히셨습니다. 자, 이제 이 순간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미 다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믿음이 있고, 예, 그렇죠. 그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행동한 이유가 있어요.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믿음은 행함이죠. 실제적으로 행하는 역사가 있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쭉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자, 줄 서세요가 아니에요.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금 교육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5,000명 먹였을 때에도 처음 좀 죄송합니다. 시비를 건 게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걸 줘. 아니 예수님 무슨 장난치시는 거예요? 우리가 먹을 거 어디 있냐고. 너희들이 줘. 근데 실제로 제자들이 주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이 오병이어 전체 흐르고 있는 줄기가 뭐냐면 예수님은 곧 떠나실 거란 말이에요. 뭐가 이게 제자 훈련이에요. 제자 교육이에요. 제자들 보라고. 항상 제자를 훈련시키고 양육하는 데 있었어요. 항상 예수님은 어떤 것을 할 때 자기는 3년만 하고 갈 거기 때문에 그 모습을 그대로 보고 제자들이 보고 그들을 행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이제 하나님 나라 역사가 제자들을 통해서 또 이루어지니까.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 첫 번째 행위가 뭐냐? 이 기도하실 때 첫 번째 행위가 자, 사람들을 조별로, 그룹별로, 예, 그룹을 앉히시고, 이건 뭐죠? 왜 이렇게 앉느냐? 자, 뭐죠? 식탁 공동체. 예. 그들이 얘기하는 이제 식탁 공동체를 그룹으로 나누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하신 게 뭐죠? 하나님께 감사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감사기도를 통해서 벌어지는 게 뭐겠어요? 예, 그들에게 풍성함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제자들이 딱 봤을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미 이렇게 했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은 이미 이 감사기도를 통해서 이 풍성함이 채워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앉힌 거예요. 그렇죠? 그것을 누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가지고 먹는 거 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의 모든 내용이 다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 행위의 전제가 뭐예요? 이 행위의 전제? 지금 이 전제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자기들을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전제가. 거기에 있는 말씀으로 먹고 말씀을 받고 말씀 가운데 살려고 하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안타깝게 여기서 제자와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주려고 하는, 주시려고 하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주시려고 하는 행위. 그러니까 자기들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서 아니라 이 식탁 공동체를 만드는 것은 뭐냐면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죠. 자, 공급에 공급의 역사를 나타나기 위해서 자기 유익이 아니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이 믿음의 역사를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앉아라. 그래서 앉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때 나타난 행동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지난번에는 이제 제가 그런 얘기 했는데, 믿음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의 몸으로 들어온 상태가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어와서 움직이는 것, 그냥 들어오고 그냥 끝나면 믿음이 아니죠. 그건 이론이죠. 그거는 그냥 뭡니까? 지식이에요. 근데 그 말씀이 들어와서 행동으로 변화시키는 상태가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믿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 어마어마한 기적이잖아요. 우리가 봤을 때, 인간이 봤을 때, 이거 뭐 옛날 신선술 쓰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차마 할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이 공급의 역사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자, 너희가 줄 수 있는 존재라면 얼마든지 줄 수 있다. 세상에 어떤 것도 너희가 줄 수 있다. 그러나 너희가 자기 소유와 자기 것을 위해서 한다면 들어올 수 없어. 왜냐하면 그것은 믿음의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앉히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하시는 예수님의 행동이 뭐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죠. 제자들에게 다 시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명하사 떼를 지어 푸른 잔디에 앉고 때로 100명 50명 앉고 예수께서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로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을 주어. 자 보세요. 그냥 바로 주는 것이 아니라 다 제자들을 통해서 감사기도 하고 떡을 떼어 또 물고기도 줬겠죠. 그렇게 물고기도 그렇게 줬어요. 누구를 줬냐? 제자들에게 주어서 제자들이 이 군중들에게 주도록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째 얘기한 건 뭐예요? 너희가 먹을 걸 주라? 그래서 주는 역사를 만들어버렸잖아요. 자, 우리는 여기서 이런 원리를 한번 생각합니다. 어떤 원리냐면, 여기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는 그 존재의 그 우리가 먹는 에너지죠. 음식인데 그 음식의 근원으로 올라가 봐요. 그 음식의 근원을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 받으셨죠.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이 어린아이가, 여러분, <clears throat> 그 당시에 갈릴리나 이쪽에 물고기나 이제 뭐 밀 이런 것들이 특히 바다에 들어오는 모든 어류는 국가 재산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가서 마음대로 고기 못 잡아요. 그래서 그걸 잡아서 거기서 품삯으로 받는 것이 물고기 몇 마리예요. 그래서 가장 빈곤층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이 어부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먹거리가 없죠. 먹거리가 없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많은 군중들이 이 시간이 지연되면 가서 뭐 도시락을 싸우든지 뭘 했을 때는 그 사람 그게 없는 거예요. 그나마 여기 이제 자기가 먹을 가져오는 아이가 그것을 누구에 가져왔는지 보세요. 첫 번째, 누구에게 가져왔는지. 자, 이 과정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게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과정을 우리가 좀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들이 이 풍성한 자리까지 가는 첫 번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건, 그러니까 어떤 뭐 먹거리, 그죠? 자기 것을, 자기의 것, 물론 사실은 자기 것은 아니었죠. 하나님의 것인데, 이것을 누구에게 가져갔죠? 예수님에게 가져갔어요. 자, 예수님이 이것을 누구에게 기도하시죠? 자, 이걸 하나님 앞에 축사하십니다. 하나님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다시 이렇게 인간에게 왔을 때 이 모든 공동체가 풍성한, 그죠? 하나님의 나라처럼 풍성하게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자, 그런 면에서 보세요. 현재 우리가 내 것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있죠. 여러분에게 시간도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재능도 있고 은사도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 지금 우리의 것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가져가는, 즉 holy transform이라고 제가 늘 얘기하는데, 거룩한 것으로 바꾸기 위해서 첫 번째 도착해야 될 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한 자는 그것을 예수님께로 가져와야 합니다. 예수님께로 가져오지 않으면 이 위대한 식기를 통해서 그 시대, 그 공간, 그 역사는 일어나지 않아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여러 가지 재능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또 물질도 주시고, 물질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것을, 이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로 가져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오병이어의 역사가 또 일어나죠. 그래야 오병이어의 역사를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 땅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요거 책에 쓴 건데요. 책에 쓴 내용인데, 지난주에 얘기했듯이 성경적 경제 십계명의 첫 번째 원리가 바로 이제 제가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썼는데, 그 필라델피아의 템플 침례교회 주일학교에 한 가난한 집안의 소녀가 찾아왔어요. 당시 교회는 어린이를 위한 교육기관은 거의 없는 형편이어서 좁은 방에 많은 아이들이 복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아마 1800년대 같아요. 교실이 너무 좁아서 새 학생을 받지 않고 있었고 이 소녀도 교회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자리가 없어서. 근데 얼마 후 이 소녀의 불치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죽은 소녀의 베개 밑에 짧은 편지와 동전 57센트가 나왔습니다. 1달러도 안 되는 거죠. 뭐 몇십 원, 뭐 20, 30원, 뭐 그 정도. 자, 그런데 아니 500원 되겠군요. 자, 이 편지는 그 교회 목사님에게 쓴 것입니다. 목사님, 더 넓은 교회를 짓도록 제가 모은 헌금입니다. 넓은 교실도 지어주세요. 그러니까 아이가 교회 가고 싶은데 공간이 없어서 못 갔던 거예요. 그래서 57센트를 모았어요. 500원을 모았어요. 목사는 소녀의 편지를 장례식에서 소개했으며 이 감동은 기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결과 이 교회 교인들은 큰 성전뿐 아니라 병원과 명문대학까지 짓게 되었습니다. 그 병원이 이제 사마리아, 좋은 사마리아 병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Temple University라고 대학까지 세워지게 된 거죠. 자, 한 소녀가 아주 작은 거지만 오병이어죠. 그거를 하나님께 드렸더니 어떻게 해요? 예, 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는 곳, 또 많은 사람들, 훌륭한 목회자를 그리고 훌륭한 학자들을 만들어내는 대학교가, 종합대학이 세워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역사가 지금도 있는 거예요. 오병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예, 내 것이라고 고백하지 않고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거를 하나님께로 가져갑니다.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렸을 때 다시 오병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대한 식기도는 사실은 어린 소녀의 헌신과 이것이 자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란 고백, Holy transform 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또 이 미디어를 시청하는 모든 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내 것인가?
혹시 가지고 있다고 그걸 주님께로 가져가, 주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재능도 올려드리시고 물질도 시간도, 여러분 시간도 우리의 것이 아니죠. 주님의 것이죠. 올려드리는 것. 그렇게 올려드렸을 때 예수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하나님께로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께 가져갔을 때 다시 그것이 이 땅으로 내려왔을 때는 우리의 작은 것이 헌신될 때, 섬겨질 때, 그것이 기도를 통해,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하나님께 올라갔을 때, 이 땅에 내려왔을 때는 천국을 만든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든다 이거예요. 하나님 역사를 만든다 이거예요. 이 역사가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입니다. 이 오병이어는 그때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지금도 계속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오병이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역사가 여러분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선한 역사를 우리가 나타내신 주님, 제자들을 그렇게 가르쳐서 정말 제자들이 직접 나누어지게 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은 메시지로 옵니다. 너에게 가지고 있는 것이 있다. 그걸 나에게 가져와라. 그랬을 때 나 한 사람 먹고 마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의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천 명, 수만 명, 수백만 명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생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로 가져오는 연습. 그래서 예수님의 위대한 식기도가 우리의 작은 것이 모든 사람들을 살려내고 모든 사람들을 먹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